어, 더 존경하는 선배 송종국 or 김병지.
송종국.
아, 예, 여기서는 바로. <laughs> 대한민국 최고의 풀백 이영표 or 송종국.
혹시 죄송한데 제 질문은 여기서 끝인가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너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여기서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김병지 에프씨에서 감독님 하던 분이 창단을 하셔서
혹시 먹튀했던 누구지?
살면서 여기 다친 거는 처음.
김영훈님.
이 정도면 제가 그냥 이거 잡고 있으면 계속 터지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하세요?
아, 아, 네네.
아니.
야, 니... 유튜버는 선배시잖아요.
아, 또 선배라기보다
혹시 그런 노하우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오늘 아낌없이 저희들에게 좀 풀어주고 가시면 안 되나요?
예. 아, 어쨌든 여기 시청자분들은 자기 닉네임을 읽어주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채팅창을 읽어주는 걸 좋아하고 팬이니까 이제 후원 같은 거를 하는데 닉네임 읽어주고 또 고맙습니다
아, 네.
아, 그럼 도네이션 하는 거야?
이렇게.
야, 계속 읽어.
그러면 이제 후원 <laughs>
어, 래퍼 야신님. 어, 래퍼 야신님.
이창환님, 네.
네.
이거 혹시 리액션이라든지 고정 리액션이라든지 그런 게 좀 있으신가요?
예. 저는 이제 축구공으로 했어요.
만 원이 들어왔다.
아, 꿀준님 고맙습니다 하면서 이제 볼 가지고 저글링 하면서 이제 그렇게 리액션을 했죠.
예. 아. 어, 역시 노하우가.
네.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알람 설정이라고 있는데 알람 설정을 안 하면은 라이브로 해도 못 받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야, 김피디 뭐 한 거야, 너 지금?
예, 이렇게. 예.
지금도 봐. 오랜만에 좋아요, 구독, 오랜만에 부탁드려요. 그래. 알람 설정은 아예 없어.
최근 근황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은퇴를 하고 지도자 생활을 하다 이제 사회복무요원으로 지금 현재 복무 중이에요.
음.
그래서 주로 이제 파쇄 업무를 어, 담당하고 계시다고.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laughs>
네, 같이 모든 게 갈리는 것 같아서
인생이 갈리는 느낌이겠지?
네, 새로 시작하는 느낌이고요.
어. 예.
아.
여기도 재활용되는 사람들은 많아 있어. 예.
<laughs> 아.
나도 좀 갈아줄래?
<laughs> 요즘 갈리고 있어.
아, 네네.
<laughs>
허민영님, 한양공고를 졸업하시고 이제 러시아 디나모 모스크바 입단이라는 아주 이색적인 이력이 있으십니다.
네.
모스크바 입단하셨을 때 어땠나요?
아, 그때까지는 사실 실감이 안 났고 구단 사무실에 가서 사인을 할 때, 유니폼 들고 사진 찍을 때, 그때 제일 많이.
오. 크, 예. 아하.
이제 러시아는 정복되는 거야, 이거.
네. 네, 그렇죠.
도전을 했다는 그 자체에서 많이 배우시고 얻으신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는 거기서 처음으로 축구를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알만한 선수 있어?
어, 케빈 쿠라니라고 샬케에서 득점왕 했던 선수랑 보로닌.
네. 보로닌!
네, 안, 네, 안드레이 보로닌.
리버풀 갔었던. 예, 보로닌.
국가대표로 뛰고 있는 코코린.
아, 코코리.
아, 예, 요번에 그런 일이 있어서 그런데 스몰로프.
코코린.
매일 훈련했던 선수들은 코코린이나 스몰로프.
그 이후에도 체코와 헝가리에서 계속해서 선수 생활을 도전을 하셨었어요.
네. 근데 사실 체코로 가면서 어린 나이에 챔피언스 리그나 유로파 리그를 뛰는 팀을 처음 가다 보니까 저도 이제 아, 저기서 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부터 계속 꼬이기 시작했던 거죠.
네. 음. 아, 네네. 그러다가 이제 청춘 에프씨로 합류를 하시고 케이 쓰리 진출 도전과 함께 남양주에서도 유소년 지도자도 하셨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이 남양주 어디지? 혹시 김병지는 아니잖아.
김병지 에프씨에서 감독님 하던 분이 창단을 하셔서
혹시 먹기 했던 누구지? 누군데, 누군데?
김남형이라는 감독님이신데,
아, 그래?
알아요?
네.
자식들? 아, 몰라.
알아요?
<laughs>
<laughs> 해외 생활 하실 때 인종차별은 없었나요? 라는 질문이 굉장히 많아요.
인종차별 있었죠.
아, 있었나요?
잘해도 욕을 하고 못해도 욕을 해요.
음.
상대 골키퍼라든지 같은 팀인데 이제 상대로 슈팅 게임이나 이런 걸 하면은 대부분 끝나고 나서 저희에게 시비를 많이 걸었어요.
예. 아, 아, 그런 게 실제로 있으셨군요.
네네.
그 다음 오성진 선수에게 또 간단한.
청춘FC 이후에 계속 테스트 준비 계속 하다가요. 안 좋게 계속 다치다 보니까
아,
어.
그러다 뭐 포기할 생각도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 축구고 잘할 수 있는 게 축구다 보니까 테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올, 올해 또 테스트를 했는데 잘 안 됐어.
네.
그러면은 앞으로 목표가 좀 있어?
정확하게 지도자 길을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갖고
음.
군대는 갔다 왔어?
군대는 아직 안 갔다 왔는데요.
그럼 가야 되는 거야?
네.
아,
야.
근데,
아, 내가 데려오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네. <laughs> 송종국 축구교실로 데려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아, 자, 그러면은 이 분위기를 이렇게 살짝 풀기 위해서, 아, 이지선다 게임이라고. 자, 감독으로 더 나은 사람 안정환 or 이을용.
이을용.
아, 이을용. 더 무서운 사람 안정환 or 이을용.
이을용.
아, 그것도 이을용. 대한민국 최고의 풀백 이영표 or 송종국.
이영표.
얘들 벌써 우리를 라이벌로 생각하는구나.
네네.
십팔 년 게임에 있어가지고.
아, 네네.
좋아, 그날 한번 보자고.
네네. 내가 생각하는 최고의 프리키커는 이천수 or 형컴 김형범.
이천수.
이천수. 아, 분위기.
야, 오늘 우리 멤버들 다 죽는구나.
야, 야, 형검 나가라 그래.
<laughs>
아, 내가 같은 팀에서 뛰고 싶은 선수 송종국 or 피구.
송종국.
오, 이건 송종국.
네.
오, 네네.
이제 정신 좀 차린 거야. <laughs>
<laughs> 혹시 야구도 살짝 아시나요?
야, 저런 거 하지 마, 그냥.
아니요, 야구는
어, 야.
혹시 커쇼 선수 아시나요?
그 엘에이 다저스.
어, 박명환 선수도 아시나요?
어,
박명환 선수가 누구예요?
아, 예. <laughs> 이분이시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아, 네, 죄송합니다.
네네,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 네이버 찾아보세요.
괜찮습니다.
아, 예.
자, 자, 좋아하는 업무 파쇄 or 팩스.
팩스.
아, 팩스. 미치겠다. 아, 왜 파쇄는 진짜 좀 아닌가요?
야, 저 누구야?
아, 파세는 너무 자주 해서
아,
아,
새로운 걸 좀 하고 싶네요.
아,
아, 더 존경하는 선배 송종국 or 김병지.
송종국.
아, 예, 여기서는 바로. <laughs> 어, 서양 or 동양.
동양.
아, <laughs> 저도 동양입니다.
아, 그렇죠.
아, 솔직한 답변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요.
야,
내가 더 좋아하는 인물, 허민영 or 이강.
허민영.
<laughs> 아, 굉장히 고민을 안 하시고 바로.
네, 당연히.
자, 내가 더 좋아하는 감독, 안정환 or 이일용.
안정환.
어, 더 좋아하는 이피엘 스타, 손흥민 or 살라.
살라.
야, 같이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다면 송종국 or 김병지.
송종국.
야. <laughs> 어, 이거는 굉장히 좀 특이한데요. 송종국 or 긱스 or 존 테리.
어.
<laughs> 송종국인가요? 자, 한 명을 꼽, 꼽아주시죠. 뭐 질문을 이렇게 안 드렸으니까.
네, 송종국이요.
아, 네. <laughs> 네. 질문을 안 드렸지만 가장 고민했던 대답. 아, <laughs> 모르겠습니다.
좋은 건가 이게?
지금 질문이 없으니까. 뭐, 탕수육 부먹 or 찍먹.
좋은 건가?
부먹.
부먹. 야, 참고로 형님들께서는 제가 이 퀴즈를 드렸을 때 뭔지 모르셨어요.
아, 찍먹.
지금도 모르겠는데.
<laughs> 축구 외 좋아하는 운동, 야구 or 농구.
뭐라고?
야구.
오, 혹시 박명환 선수 알고 계셨나요?
네. 이름은 들어봤는데.
아, 네. <laughs> 마이클 조던의 사인 신발을 받기, 김병지 사인 볼 받기.
김병지 사인볼.
와, 진짜요? 마이클 조던 사인 신발인데?
난 마이클 조던 거 봤는데. <laughs> 내 거랑 한 백 개랑 바꾸자 이러면 바꾸는데.
네? 서양 or 동양.
서양.
아, 서양. 확고하시군요.
음.
어.
혹시 죄송한데 제 질문은 여기서 끝인가요?
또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너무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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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준비 많이 했잖아.
이야기가 터지고 터지고 터지다 보니까 누에킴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야, 야, 누에김님이 주신 걸로 창단 기부금으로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따로 통장 만들어.
또 끊겼다고 지금 채팅창에 오성진 선수 또 끊겼다고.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야, 아니, 이번에는 많은 때문에 끊긴 거야.
저는 말 좀 하고 싶은데.
아니, 야, 아니 근데 성진아 이거 다 네 얘기야.
아, 예, 저는 아,
이게
어,
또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렇군요.
저는.
어, 성진 너 얘기야.
청춘 에프씨에서는 창단 일 호 골의 주인공입니다. 맞나요?
와.
시작하자마자 한 이십 초 안에
오.
저기 을용형이 아니라 정환 형한테 뛰어갔어?
깃방망이 말.
아,
그래도 좋아하는 거야. 뛰어갔어야 되는 거야.
뛰어갔어야지.
그럼.
음.
부상이 닥친 타이밍이 항상 너무 뼈 아팠는데 이 타이밍에서 <laughs> 상훈님,
<laughs>
아, 야,
이상훈님
야,
야, 이거
감사합니다.
이강훈이 또 끊겼어.
창단이야.
아니요, 이거는 끊겨도 상관없습니다.
야, 아니, 형님 우리가 우리가 유튜브에서 후원 받는 거는
기쁜 마음으로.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팀 창단 기금으로 해가지고, 어,
아, 공약 거시는 겁니까?
어, 맞아요. 어.
어차피 내가 단장이니까 제가 사용할 거예요.
아니, 벼...
하자고.
아,
아, 케이엘 이십오 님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아, 케이엘 이십오
감사합니다.
이거 백 퍼센트 우리가 쓰, 쓰지 말고.
님. 네네.
오케이.
네.
오케이죠?
아, 괜찮은 것입니까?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형님. 두 번 연속 같은 부위 다치신 부상이 어떤 부위였죠?
어, 잠깐만 저기 읽어봐.
<laughs> 오성진 화이팅!
이거 봐. 어.
오성진 화이팅!
어, 어,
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풋볼 스키빠따님이.
오성진 화이팅! 부상에 대해서 조금만.
어, 야, 잠깐만.
상당 어, 어.
야, 김진영님 감사합니다. 야, 창단 후원, 야.
어, 아니 축구 방송인데 되게 행복하네.
아, 그러게요.
왜냐면
네.
어, 야,
아,
야,
아니, 아니,
케이와이씨님!
케이와이씨님, 야,
아니.
케이와이씨님!
감사합니다. 네. 매달 저희가 창단 자금이 얼마 모였는지를
아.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대로
저, 죄송한데 혹시 오늘 안에 대화할 수 있나요?
자.
살면서 여기 다친 거는 처음.
어, 김혜웅님, 야,
야, 야, 저 밑에 읽어봐.
명함 화이팅.
명환 형님도 파이팅.
자, 자, 자.
어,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안 돼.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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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오.
성진이가 지금 마이크를 내려놨어.
형들이 말할 때는 안 터지다가 제가 말할 때 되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정부해야지.
어, 감사합니다. 네.
박미아님이 고맙습니다.
어. 아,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제가 그냥 이거 잡고 있으면 계속 터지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알았어요?
아, 아,
아, 네네.
아니.
아, 야, 니,
근데 뭐 피로골절이라고 새끼발가락 중족골이라고 여기
음.
어.
어.
가운데 뼈가 부러져 갖고요.
네.
다 재활 끝났고요.
아, 예.
이제 테스트 보려고 몸 올리면서 준비 중입니다.
네네. 지금도 계속해서 테스트를 위해서.
오, 니안.
어, 저 뭐야?
오.
어.
제, 제 지인입니다, 제 지인.
아, 네네네.
아, 니안 형.
어,
아, 내가
네.
진짜 그럼 저 이거 계속 들고 있을게요.
다음에는,
그러면 계속 터지는 것 같은데.
야, 니안 형, 야.
감사합니다. 네네네.